안녕하세요, 사고보니입니다. 벤큐 전자칠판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활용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는 학원이나 학교에서 사용하기 좋은 기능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생산성이 중요한 회사나 기업에서 사용했을 때 얼마나 활용도가 높고 편리한지 알아보려고 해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그럼 시작! 먼저 크기는 65인치부터 75인치, 86인치까지 다양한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65인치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86인치 전자칠판이에요. 이런 큰 크기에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회의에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하고 생산성을 높여주는 기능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PC에서는 오피스 프로그램을 유료로 사용해야 되지만 전자칠판에는 WPS 오피스를 지원하고 있어서 무료로 오피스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오피스 문서를 전자칠판에 불러와서 수정도 가능하고 무선 키보드나 마우스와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어서 터치와 함께 재편집도 가능해요. 그리고 오피스 파일 외에 다양한 사진, 영상 등에서도 두 손가락으로 터치하고 있으면 floating tool이 활성화되면서 여러 가지 주석과 함께 필기, 캡처 등이 가능해서 아이디어 회의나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발표할 자료들이 PC에서만 호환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땐 벤큐 전자칠판과 PC를 HDMI 케이블과 터치 케이블로 연결하면 벤큐 전자칠판의 PC 내용을 불러올 뿐만 아니라 전자칠판에서 PC를 바로 컨트롤할 수 있어서 번거롭게 노트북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회의가 정말 중요한데 김 부장님은 출장 가고 박 팀장님은 결근했다면 회의 내용을 다시 정리하고 문서로 만들고 매번 너무 번거로운데요. 벤큐 전자칠판에는 화면 녹화 기능이 지원돼서 회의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회의가 끝나고 다시 회의 내용을 정리해서 보내줄 필요 없이 녹화된 동영상 파일만 보내주면 끝! 이 녹화 기능은 회의 중에 필기한 내용부터 목소리까지 전부 영상에 저장되기 때문에 미팅에 참가하지 못하더라도 내용들을 충분히 숙지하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벤큐 전자칠판에 안드로이드와 호환되는 캠을 연결하면 화상회의로 활용할 수 있는데 특히 물리적인 거리 때문에 화상회의를 자주 하는 글로벌 회사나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전자칠판과 화상회의에 참가하는 사람의 스마트 기기에 줌 앱을 설치하고 회의에 참가하면 전자칠판의 다양한 자료들과 함께 화상회의가 가능해요.
그리고 화상회의를 하면서 EasyWrite 앱을 공유해서 사용하면 디스플레이에 실시간으로 양방향 피드백까지 가능해서 화상회의의 활용도를 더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요즘처럼 질병이나 바이러스로 인해 재택근무를 하거나 타 지역으로 출장을 가게 되어 전자칠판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마트 기기나 PC에서 EasyWrite Live Web을 연결하면 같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인원 제한도 없어서 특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개학을 시작했는데 교육기관에서도 이런 기능을 사용한다면 더 좋겠죠? 또 넓은 공간에서 회의를 할 때 멀리 있는 사람들은 화면 내용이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HDMI out 기능을 활용해서 케이블로 다른 디스플레이 기기와 연결해서 더 나은 회의 환경을 만들 수 있어요. 회의 내용을 좀 더 집중해야 되는 사람이나 임원분들에게 특히 유용하겠죠? 그리고 이 기능을 활용하면 프로젝터로 더욱 거대하게 화면을 투사할 수도 있어요. 회사의 대형 강당이나 회의실에서 필기까지 가능한 거대한 화면을 구성할 수 있다는 점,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정말 높죠. 벤큐 전자칠판의 broadcast 기능은 회사에서 전달해야 하는 공지사항이나 부서별 안내사항 등을 더 편리하게 안내할 수 있어요. Broadcast 기능은 PC에서 원하는 이미지나 텍스트, 영상 등을 전자칠판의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예약해 활성화할 수 있고, 회사에서 상시 전달해야 하는 내용을 대기화면으로 설정해서 회의실이 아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장소에서 활용해도 좋고 회의 시간 관리에도 유용해요. 만약 회사에서 주로 사용하는 자료들이 윈도우에서만 구동된다면 벤큐 전자칠판은 안드로이드 OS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지만 옵션으로 OPS를 연결하면 윈도우 OS까지 지원해서 듀얼 운영체제로 운영이 가능해서 윈도우 기반이 주가 되는 기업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회의 관련해서 추가 꿀팁은 벤큐 인스타쇼를 전자칠판과 노트북에 연결하고 기기의 버튼만 누르면 전자칠판에 편리하게 화면 전환이 가능해요. 다수의 인원이 준비한 각자 내용들을 발표할 때 준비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하드웨어 기반이라서 보안도 매우 뛰어나다고 해요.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자칠판이 많다면 퇴근할 때마다 전원은 꺼져 있는지, 기기별로 소프트 업데이트는 잘 되고 있는지 지속적인 관리도 중요하겠죠? 벤큐 전자칠판은 DMS 중앙기기 관리 기능을 통해 등록된 전자칠판들을 원격으로 컨트롤할 수 있어서 전원부터 펌웨어 업데이트, 앱 설치 등을 간단하게 확인 및 실행할 수 있어요.
DMS에만 등록되어 있다면 서울에서 부산에 있는 전자칠판도 관리할 수 있으니 IT 관리자분께서 많이 반길 것 같은 기능이에요. 그리고 회사 부서별로 NFC 카드를 등록하면 간편한 로그인이 가능하고 NFC 카드에 등록된 계정들은 계정관리 시스템인 AMS를 통해 바탕화면부터 필요한 앱, 구글 드라이브나 드롭박스 등 클라우드 연동까지 맞춤형으로 세팅이 가능해서 자료를 쉽게 찾고 다운로드할 수 있고 회의 준비 시간도 단축할 수 있어요. 보안이 걱정되신다고요? IT 관리자는 각 계정의 클라우드 연동 설정을 차단할 수 있어서 보안이 중요한 회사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기기를 구입하고 유지 관리도 필수로 확인해야겠죠. 빔 프로젝터는 램프의 수명이 있어서 유지관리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 설치와 이동이 제한적이라 활용도가 높지 않은데요. 벤큐 전자칠판은 유지 비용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이동형 스탠드에 거치만 하면 사용할 수 있어서 회의 장소 외에도 체육행사, 컨벤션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벤큐 전자칠판에 함께 제공되는 스타일러스 펜은 정말 가볍고 별도의 충전이 필요하지 않아서 사용이 정말 편리해요. 그리고 함께 사용이 가능한 리모컨도 제공되는데요. 전자칠판의 전원을 켜고 끌 수 있고 포인터부터 스포트라이트 기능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회의 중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이크도 지원돼서 넓은 공간에서 회의를 하더라도 목소리가 잘 전달돼요. 그리고 벤큐 전자칠판은 회사 임직원분들을 위한 다양한 건강 관련 기능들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전자칠판에는 공기질 측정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이산화탄소 농도를 4단계로 확인할 수 있어요. 특히 밀폐된 공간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회의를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졸음을 유발하게 되고 집중력을 떨어뜨리게 되는데, 이 센서로 환기를 유도하여 회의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리고 인증받은 항균 스크린으로 세균을 차단하고 모션 인식 센서도 탑재하고 있어서 사용자의 움직임을 인식 후 자동으로 flicker free, blue light 억제 등 시력 보호 기능이 활성화되어 장시간 회의를 하더라도 눈의 피로감을 덜어줘요. 빛 반사 제어까지 적용되었다고 하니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는 직장인분들을 고려한 세심한 전자칠판이죠. 네, 오늘 이렇게 벤큐 전자칠판을 회사에서 사용했을 때 유용한 기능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스마트 기기인 만큼 관공서나 기업의 업무 특징에 맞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편의 기능부터 건강관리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어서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한국전력 사우디 원전센터, LG화학 등 다양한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겠죠? 현재 벤큐에서 무료 체험 프로모션도 지원하고 있다고 해요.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